엔티입니다. 오늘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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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며칠 동안 동영상을 못 올려드려서 죄송해요. 제가 좀 사정이 있어서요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들은요, 클래시 오브 클랜이죠. 여러가지 제품들이에요. 이렇게 하나하나씩 다 보여드릴 거예요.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여기 바바리안이죠. 바바리안인데 일단 바바리안을 여기, 여기 있죠. 일단 미리 전부 다 꺼냈어요. 꺼내놨어요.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생겼고요. 얼굴 화면이 좀 흐릿하게 나올 수가 있어요. 그건 이해해주세요. 머리는 닌자고에서 나오는 잔 머리처럼 생겼네요. 정가가 한 막 이천 원 정도예요. 뭐지? 그냥 동네 마트에서 팔 거예요. 한 두세 개. 저도 마트에서 하나, 아니 여섯 개 샀죠. 바바리안. 이게 첫 번째 바바리안. 와서 여기는 이 뭔가 멋있어 보이는 이 바바리안. 오늘 안에 바바리안을 다 보여드릴 거예요. 여기 아까와는 다르게 의외로 입을 벌리고 있죠. 방패도 달라요. 얘는 금방패인데 얘는 좀 다르죠. 이렇게 보니까 의외로 색다르네요. 자, 이렇게 보여드렸으니 오늘 하루도 즐겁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아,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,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.